아그 신나 우리 애기. 너무 맵지 김사랑. 물 안 먹고 한번 버텨봐. 사랑아, 이거 진라면 매운맛이야.
<laughs>
매운맛. 너 놀랍다. 라면에 대한 열정이 놀라운데?
물티슈 이거?
매운맛이야, 매운맛. 올. 올, 물 안 먹고 버티기.
<laughs> 발 동동 구르는데.
발은 왜 동동 구르는 거지, 김사랑? 뭐야, 결국 물 가져가는 거야, 또? 라면 한 번 먹고 물 한 번 먹는 거야?
남는 거 아닌데?
참아야지. 땀나는 거야, 지금 혹시?
물 안 먹을 거야? <laughs> 아이고야, 매운맛인데 어른들도 아무튼 매운 거 많이 못 먹는 사람들은 이게 매운구나라는 정도는 느낄 수 있는 양의 느낌일 텐데.
근데 김사랑, 지금 땀이 송글송글 맺힌 것 같은데, 얼굴이?
입 주변에 났네. 뭔가 난 거 같은데? 발을 동동 구르고 있어요.
발 동동.
<laughs> 맵긴 맵다.
맵다.
또 물에 손이 가네.
맵다는 뜻이.
<laughs>
뭐야. 한 젓가락 먹고 물 먹고 한 젓가락 물. 사랑아, 너 이따가 심 많이 매렵겠다.
쉬도 쉬지만 또 밥 안 먹겠지 또. 아니야, 억지로라도 먹고 말고 해야지 뭐. 아유, 용을 불을 뿜네, 불을 뿜어.
<laughs> 불 나왔어, 방금, 사랑아. 네 입에서.
자, 더 먹을 거야? 그만 먹을 거야? 더 먹어? <gasps> 사랑 어떡해. 도전.
도전.
<laughs> 약간 겁이 나나 봐.
그만 먹을래, 사랑아?
이게 뭐야?
야채야. 매운 거 못 먹는 어른이 불닭볶음면 먹는 그런 기분이겠지?
한 젓가락 먹었으니 이제 또 물 한 번 마시고.
<laughs>
<laughs> 못 마시게. 괴롭다, 괴로워.
너무 맵지? 이제 그만 먹어, 사랑아. 야, 그만 먹으라면 더 먹는 이 심보가 있어.
사랑이 매운 거 진짜 좋아해.
이거 손, 이거 아빠가. 사랑아, 이제 이거 한 젓가락만 먹고 그만 먹어. 사랑이는 아직 애기라서 이거 못 먹는 거야. 알았지?
괜히 오기를 부리지 말고. 그리고 사랑아, 먹을 거면 얼른 먹어. 너무 시간 끄는 것 같아. <gasps> 이만큼 집어가지고 지금 그만큼 먹겠다는 거야? 어? 야, 이거 좀 그렇다. 패기가 있었는데 현실적으로는 좀 많이 어려웠던 거지. 이만큼 집었는데 입에 들어간 거는 그만큼, 요만큼.
<gasps> 무리하지 마, 김사랑.
그것도 살짝 내뱉고. 또 물을 마셔, 사랑아?
사랑이 물 다 마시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. <laughs> 너무 매워서 이제 그만 먹어, 진짜로.
너무 매워. 이제 그만 먹어, 이제. 알았지?
안 돼, 안 돼.
그만 먹어.